안녕하세요. 제주시청 공보실 이선희 수어통역사입니다. 오늘 문장은 음식 가격이 저렴하네요 입니다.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음식 가격이 저렴하네요. 이 수어는 돈, 가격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식비, 음식 가격이라는 의미가 됩니다. 다음으로 이 수어는 싸다라는 수어입니다. 그럼 반대로 비싸다는 수어로 어떻게 할까요? 싸다와 반대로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. 이때 비수지 기호와 함께 한다면 더 정확히 전달할 수 있겠죠? 그럼 오늘 문장을 같이 한번 해볼까요? 음식 가격이 저렴하네요. 오늘 수어지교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새로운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